만나서 반가워. 방송반에 온 걸 환영해. 우리 방송반은 중등부에서 활동하는 특활반이야. 방송반에는 엔터팀과 기술팀이 있어. 부서를 살펴보고 관심 있는 부서에 지원해봐. 자, 여긴 방송반이 매주 모임을 하는 장소야. 들어와봐.
우린 여기서 매주 회의와 경건회를 하고 맛있는 간식까지 먹을 수 있어.
엔터팀장, 혹시 지금 뭐 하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아, 반갑습니다. 저희 인터팀은 지금 대본을 짜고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짠 대본을 바탕으로 직접 촬영하고 출연하며 활동한답니다.
그럼 전 이만 촬영 가보겠습니다.
가나 보네. 우리는 8층으로 올라가 볼까? 여긴 방송반 교무실이야. 우리 방송반에선 매주 음료수를 사서 자유롭게 먹을 수 있어. 기술팀장, 혹시 뭘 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기술팀장? 저기요?
나가세요.
저희 기술팀은 방송반에서 촬영한 영상들을 편집하고 또 방송반에서 쓰는 여러 촬영 장비들을 다룹니다.
자, 엔터와 기술을 살펴봤어. 넌 어디를 가고 싶어?
나는 말이지. 엔터!
좋아, 가게 될 부서도 정했으니 너는 이제 방송반에서 활동하게 될 거야. 앞으로 즐거운 생활 해보자. 앞으로 영원히 방송반에서.
어? 만나서 반가워. 방송반에 온 걸 환영해.
저희 엔터팀은 언제나 컷!